우선은 리모델링 되어서 굉장히 깔끔한 상태이고요. 방 세 곳과 거실, 주방이 전체 정남향으로 굉장히 밝은 집입니다. 주안역을 걸어갈 수 있고요. 석바위시장도 멀지 않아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. 내부 실면적은 이십삼 평 정도인데요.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시원하게 잘 빠진 구조입니다. 매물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매물번호 주안동 칠일팔삼 주안동 정가빌입니다. 이천십일 년 오월에 준공되었고요. 총 칠 층 건물 중 해당 층 육 층입니다. 매매금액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나왔습니다. 다세대주택 등기이고요. 전용면적 육십구 점 구 제곱미터, 내부 실면적은 이십삼 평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. 방 셋, 주방, 거실, 화장실 둘, 베란다 두 곳의 구조이고요. 일 층과 기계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 가동되는 건물입니다. 시민공원역과 주안역에 가까운 더블 역세권이고요. 석바위시장과 서감초등학교도 가까이에 있습니다. 전체 정남향으로 하루 종일 밝은 집입니다. 도배 장판 및 입주 청소 완료되어서 깔끔한 상태이고요. 현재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자, 정리해 드릴게요. 이천십일 년에 준공된 집입니다. 내부 실면적은 약 이십삼 평, 방 셋, 주방, 거실, 화장실 둘, 그리고 베란다 두 곳의 구조입니다. 주방과 거실이 완전히 구분되어 있어서 각각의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. 방 세 곳과 거실, 주방이 전체 정남향으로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드는 밝은 집이고요. 도배 장판 및 입주 청소까지 완료되어서 바로 이사하시면 됩니다. 시민공원역과 주안역을 걸어갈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고요. 초등학교와 시장도 가까운 좋은 위치입니다. 구조가 정말 잘 빠졌고요. 이 가격대에서는 보기 힘든 좋은 매물입니다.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.